이번에 엄마가 야 이거 편하다는데 이거 한번 입어봐라 이러면서 여성용 드로우즈 <laughs> 팬티를 주셨거든요? 그래서 엥? <laughs> 엄마가 줬으니까 그래도 한번 입어봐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입어봤거든요? 근데 너무너무너무 불편한 거예요. 이게 너무 딱 붙어. <laughs> 뭔가 너무 몸을 조여가지고 너무 불편해서 그냥 원래 나의 삼각반스로 돌아왔어. 근데 그거는 있을 것 같아. 청바지 같이 좀 꽉 끼는 옷 입으면은 그냥 원래 속옷은 조금 낄 수 있잖아? <laughs> 근데 이제 드로우즈는 몸에 이렇게 딱 붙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편할 것 같긴 한 느낌? 근데 그냥 그 속옷 자체가 너무 몸에 딱 붙어가지고 앉아있기도 힘들고 좀 그렇더라고. 드로우즈는 원래 펑퍼짐해야 하는데 아니 그니까 뭔가 내가 봤을 때 너무 엄마가 사이즈를 잘못 샀거나 제가 엉덩이가 좀 커가지고 <laughs> 제가 몸이 말랐는데 몇 안 되는 큰 신체 부위 중에 하나가 이제 빵댕스여가지고 제 온돈이를 담기에는 좀 그릇이 부족하더라고요. 트렁크 가시죠? 옛날에는 가끔 <laughs> 집에서 아빠 팬티 훔쳐 입었는데 아빠 팬티 편해서. 근데 엄마도 훔쳐 입었어. 아 근데 진짜 통풍 엄청 잘 되는 엄청 편한 통 큰 반바지 입는 느낌이라서 엄마랑 나랑 입고 있으면 아빠가 내놔! 내놔! 내 거야! 이래가지고 아 같이 입자 편한데 <laughs> 아빠 팬티 많잖아. <laughs> 그랬음. 진짜 편해. 왜 맨날 아빠가 집에서 빤스만 입고 있는지 알겠더라고. <laughs> 아빠 집에서 맨날 빤스만 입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빠 티라도 입어. 진짜 뭐야. 배 시려워. 배탈 나. <laughs> 아빠는 이게 편한데. 막 이러고. 나시 트렁크 무적에 좋아. 우리 아빠 나시 안 입어. 그냥 안 입음 티를. <laughs> 테토남. <laughs> 근데 혼자 살고 좋은 점, 집에서 바지 안 입어도 됨. 본가에서 살 때는 그래도 약간 동생들도 있고 엄마 아빠도 있고 좀 그림이 좀 그렇잖아요. 이게 빤스만 입고 다니면. 그래서 이제 항상 바지 아니면 원피스를 꼭 입고 있었는데 원피스 잠옷을 혼자 살고 바지 안 입어서 아주 good. 그거 알아? 살짝 여름이나 이럴 때는 그 옷이 몸에 닿는 게 조금 불쾌할 때가 있잖아. 조금 뭔가 찝찝하니까 <laughs> 샤워하고 나서 안 입어야지 이러고 팬티만 착 입고 이제 위에 널널한 티나 나시 같은 거 하나 입고 컴퓨터 앞에서 선풍기 쐬고 있으면 그냥 무적. 저도 이실직고합니다. 어머니 원피스 <laughs> 개편하더라고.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편하긴 해. 아니, 원피스 잠옷이 진짜 편해요. 밑으로 통풍도 잘 되고 그 남성분들은 또 너무 꽉 끼는 거 입으면 안 된다고 그러잖아. 그 추천합니다. 여성용 원피스 잠옷, 남성용도 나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이 편안함을 모두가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다 암컷 타락한다면 원피스 잠옷을 입는다고 암컷 타락하진 않아요. <laughs> 어이가 없네 진짜.